안녕하세요. 취미농부입니다. 오늘 오월 십삼일 토요일 한 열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자, 오늘은 고추를 심으러 밭에 왔습니다. 어, 올해 고추 농사를 잘 지어서 또, 어, 김장도 좀 하고, 어, 처갓집도 좀 나눠주고 그러려고 고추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일부는 제가 좀 심었고요. 음, 지금 심을 건데, 작년에는 어, 탄저병이 너무 심하게 와서 어, 한 세 번 정도 어, 따고 나서 못 땄어요. 비도 많이 오고 뭐 약도 제대로 못 치고 해서 어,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오기 때문에 요즘은 뭐 한 삼, 사 일에 한 번씩 약도 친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밭에 물도 좀 고이고, 어, 고추는 아주 물 고이는 데는 아주 어, 아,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음, 밭에 물이 좀 고이면 이제 배수도, 배수 문제도 있고, 그래서 어, 올해는 좀 이렇게 배수도 좀 잘, 어, 해보려고 하고요. 어, 올해 고추 모종은 어, 좀 작년보다 좀 비싸네요. 그 올해는 어, 한 포기에 오백 원씩, 예, 두 포기 천 원 요렇게 해서 어, 백오십 포기를 지금 어, 사왔습니다. 음, 매년 조금씩 또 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 강화 쪽은 뭐 좀 더 비쌀 수도 있겠죠. 뭐 다른 지역은 한 천 원에 세 개 정도라고는 하는데, 어, 이쪽 지역은 음, 조금 비싼 감이 있어요. 근데 뭐 고추 모종은 아주 지금 굉장히 어, 좋아요. 보시면은 요즘 심어 놨거든요. 몇 개 심어 놨는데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올해는 약도 좀, 음, 잘 치고 해서 뭐 고추 수확을 좀 많이, 예, 해볼까 합니다. 자, 고추 심는 요령은, 자, 요거 보시면은 이제 코니도 잎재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음, 조금씩만, 조금만 이렇게 보시면은 해서 코니도 잎재를, 코니도 잎재를 조금만 넣는 거예요. 조금만 넣어서 그러니까 절대 깊이 들어가면 안 돼요. 고추는 깊이 파묻히면 어, 이파리, 첫, 첫 이파리, 첫 이파리가 묻히면 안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해서 이렇게 해서 살짝만 누르시면 돼요. 너무 세게 눌러서도 뿌리 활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 어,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고추 심는 요령을 어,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아주 여기가 지금 땅콩을 지금 사월 육일 날, 아니 뭐야, 사월 팔일 날 땅콩을 심었는데요. 한 달 됐는데 지금 <laughs> 몇 개 안 났어요. 절반 이상은 안 났어요. 그 올해 어, 땅콩 농사는 어, 조금 망한 것 같아요. 어, 다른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저쪽은 고구마, 저쪽은 그 감자, 저 끝에 쪽은 감자, 이쪽에는 강낭콩이거든요. 그러니까 강낭콩하고 감자는 굉장히 잘 났어요. 잘 났는데 뭐 이상하게 올해는 이렇게 땅콩이 나긴 났는데 조금씩 어, 많이 안 났어요. 그런데 보시면 아주 빈, 빈, 빈 데가 굉장히 많죠. 어, 많이 안 났어요. 음, 일주일 정도 더 기다려 보고, 어, 요거 지금 땅콩이 두 고랑인데 요거 어, 싹을 난 거를 뽑아서 이쪽 한 고랑 쪽으로 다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그렇게 한번 싹이 안 나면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추, 어, 고추 심는 요령. 자, 코니도 잎째 꼭 어, 넣으셔야지 요거 진딧물 방제를 꼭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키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취미농부였습니다.